천불도 천수선향입니다. 정말 말문 트이고 사람 봤을 때 보이고 자기 신령님 모습 보이고 내가 누가 할 정도면 일상생활도 안 될 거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계속 말하고 혼자 말하고 하시는 남자분 여자분 도와드려요. 자기가 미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말문 열리면 계속 말하고 혼잣말하고 해요. 신이 많이 올라서 인간 마음 없는 거예요. 술 먹고 하는 건 아니에요. 진짜 이 길이라면 신이라고 생각이 들면 물어보세요. 저 사람 어때요? 사기꾼인지 도와주실 사람인지 그럼 말해주실 거예요. 지금 새벽 두 시 삼십 분 이 길 가실 분은 아직도 못 자고 한 시간 아님 삼십 분 자고 아님 밤새우고 출근하시겠죠? 점점 힘들게 해서 직장도 그만두게 만들고 회사에 가서 정신없게 이 사람은 이렇다 저렇다 하시겠죠. 저도 그런 경험하고 이 길 가고 있어요. 진짜 간 보려고 하지 말고 신령님들도 간 보려고 하지 마시고 제자 되실 분은 살리고 이 길 가려고 하시면 인간으로서 돈 십 원도 안 받고 도와드릴게요. 저도 힘들게 이 길 가고 있는 거라 돈으로 도와드릴 순 없네요. 제가 모신 신령님이 너랑 인연 온다고 해서 돈 십 원도 받지 말고 도와주자고 해서 인스타 유튜브에 인연을 닿을 수 있게 글 적어봐요. 저는 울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어요. 힘들어 하시지 마시고 죽을라고 하시지 마시고 진짜 이 길은 돈 없어도 이 길 갈 수 있어요. 돈 없어서 신령님 못 모시는 세상 어디 있겠어요. 자꾸 유튜브 보고 허주잡신 이런 말에 자꾸 믿지 마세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인간으로서 이 길 가고 싶은 사람 없잖아요. 신 모시면 신령님 우리 가족 지켜주시겠지. 내가 희생하면 그래서 내 인생 포기하고 가시려고 하는 거잖아요. 돈 벌려고 이 길 가는 거 아니잖아요. 저도 그래요. 돈은 진짜 못 벌게 하세요. 근데 어떻게든 사라지더리고요. 시련도 주시고 돈으로 힘들게 하시고 내림받기 전에 무당들이 신이 다 돈 벌어준다. 닌 대한민국에서 이름 날린다. 신받음 날린다. 이딴 거 믿지 마세요. 진짜 이 길은 부적, 점사, 치성, 초하루 이런 행사국 촉혀준다 이딴 거 안함 절대로 못 먹고 살아요. 그래도 이 길 가야겠다. 정신병원에 갈 바야 내 정신으로 살고 싶다. 이런 분들은 무조건 환영. 그런 분들은 저한테 오세요. 돈 벌고 싶고 돈으로 신령님 찾고 싶은 분들은 잘나가는 유튜브 무당한테 가세요. 저는 무조건 말문 열린 분만 이 길 같이 가시면 됩니다. 힘들 때 도와주시고 자기 저만 나올 때 서로 점 봐주시고 진짜 불릴 신령님들만 오세요. 꿈꾼 거 잘 맞더라 이딴 거 말고 맨정신에 내 입에 뱉고 내가 누가다. 내 모습 인간 제자한테 보여준 제자 되실 분만 오세요. 나이 제한 있어요. 스물여덟 살부터 서른여섯 살까지만 도와드려요. 저도 삼십오 끝자락에 이 길 가서 서른일곱 살부터는 저랑 인연은 아니라고 하셔서 남녀 따지는 거 없어요. 무속은 돈 안 받음 사기 아니에요. 돈은 많이 받으니깐 사람이 죽던 꿋꿋하자 하니 사기꾼 되는 거예요. 그런 신령님 그런 제자분들은 필요 없어요.